자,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각 자리의 숫자는 일 또는 이이다. 같은 숫자가 연속해서 세 번 이상 나올 수 없다. 음. 그럼 두 번까지는 가능하다는 거지. 두 번까지는 가능. 두 번까지 가능. 각 자리의 숫자가 일 또는 이다. 두 번까지는 똑같은 숫자가 나와도 된다. 음... 그러면은 자, 최대한 같은 숫자가 연속해서 많이 나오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보자. 최대한 많이. 어, 일, 일, 이거 다 세야 돼? 좀 많은데? 일, 일, 이, 일, 일. 이런 식으로 세야 되나? 이, 이, 일, 이, 이. 이렇게 해서 이제 일이 두 번, 이가 두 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또 다른 건 없지? 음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케이스는, 첫 번째 케이스는 일이 두 번, 그러니까 일을 총 네 번 사용하는 건데, 이렇게, 이렇게 이가 두 번 나오는, 두 번씩 나오는 경우. 그 다음에 두 번째, 더 이상은 없죠? 다섯 자리 자연수. 일, 일, 이, 이, 일. 아, 너무 많은데. 자, 이번엔 이렇게 한번 해볼게. 자, 케이스를 이렇게 나누자. 일이, 일이 네 개 나오는 케이스. 일이 네 개. 그치? 이가 네 개 나오는 케이스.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는 일이 세 개 나오고 이가 두 번 나오는 케이스. 음? 근데 이거는 불가능하지, 그치? 맞지? 세 번 이상 나올 수가 없으니까, 같은 숫자가 연속해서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볼 건데, 구해볼 건데, 어, 전체 경우의 수에서 아닌 경우를 한번 빼볼게.
그래서 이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 중에서 뭐 일로 하자. 일이 들어갈 자리 세 자리를 골라주는 경우의 수가 전체 경우의 수예요. 알겠지? 그 중에서 이제 아닌 경우는 일 세 개가 몰려다니는 경우가 안 돼. 그래서 일 세 개가 몰려다니는 경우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일일일, 일일일, 일일일. 이게 안 되겠지. 그래서 세 가지를 빼주면 오, 씨 삼은 십이니까 일곱 가지가 되겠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일이 세 개, 이가 두 개. 그러니까 일이 두 개, 이가 세 개. 이 경우도 어차피 이거랑 대칭이지, 그치? 얘랑 대칭이기 때문에 똑같이 일곱 가지다. 얘랑 똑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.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? 일이 네 개, 이가 네 개. 다 했고. 없어요. 그래서 이거 더해주면 돼. 여기 두 가지, 여기 일곱 가지, 일곱 가지. 열네 가지에 두 가지 더해주면 열여섯 가지. 그래서 오 번이 답일 것 같아. 음, 맞니?